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서울 양원지구에 위치한 양원역 금호어울림 포레스트 아파트가 7월 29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초기 임대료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책정되며 2년마다 재계약할 때 임대료 상승이 5% 이내로 제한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이 없는 분들도 민영 브랜드 아파트에 당첨돼서 최대 10년 동안 거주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거주하는 기간 동안 무주택 유지해야 되며 임대기간이 종료되면 분양 전환을 통해 내 집 마련은 불가능합니다. 양원역 금호어울림은 전유면적 69에서 84, 331가구로 구성되며 올해 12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청약 신청은 8월 3일에서 4일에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는 8월 9일입니다. 임대 조건은 전용면적 69 2타입, 보증금 2억 7천에 월세가 14만 1천원, 전용 84A 2타입, 보증금 2억 8천에 월세가 17만 5천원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동원 초등학교와 중학교, 송곡 고등학교 등이 있으며 서울 북부병원이랑 중랑 캠핑숲 공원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의중앙선 양원역까지 도보로 5분 거리입니다. 아파트 청약 신청 자격은 만 19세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며 거주지역에 제한 없이 전국 거주자 누구나 가능합니다. 주의할 점은 특공이랑 일반 중에서 한 군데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먼저 특별공급은 전국에 거주하는 월평균 소득 120% 이하 세대로 청년은 만 19세부터 만 39세 이하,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세대와 당첨 후에 입주 전까지 혼인신고를 할 수 있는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특별공급 당첨자 선정은 같은 소득 내에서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누구나 가능하며 소득이랑 자산 제한 적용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이상으로 젬스톤TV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